차가운 겨울바람이 옷깃을 파고들던 작년 겨울, 오래된 친구 홍구 녀석과 합정역 뒷골목 포장마차 소주잔이 두어 순배 돌고 안주들이 테이블 위를 채워갈 때쯤 홍구 녀석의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다. 통화를 하는 녀석의 얼굴이 슬며시 붉어지는 것을 보니 때나 반가운 전화인 모양이었다. 어, 그래 그래. 지금? 어, 알았어. 금방 갈게. 통화를 끝낸 홍구 녀석이 싱글벙글 웃으며 말했다. 야, 잠깐만 기다려라. 반가운 손님이 온다. 나는 별 기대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포장마차 안은 이미 사람들로 북적였고 시끌벅적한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다. 잠시 후 포장마차 입구 쪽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홍구 녀석이 환하게 웃으며 누군가를 데려오는 모습이 보였다. 순간 숨을 멎을 뻔했다. 또래의 앳된 여성들과는 확연히 다른 농익은 아름다움이 그녀들에게서 풍겨져 나왔기 때문이다. 세련된 코트 차림에 은은하게 빛나는 액세서리, 자신감 넘치는 눈빛까지 마치 드라마 속 여주인공이 현실로 걸어 나온 듯한 착각마저 들었다. 특히 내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홍구 녀석의 옆에 선 와인색으로 염색한 머리의 여인이었다. 깊게 파인 브이넥 니트 아래로 살짝 드러난 쇄골라인은 아찔했고 군살 하나 없이 매끈한 몸매는 놀라움이란 표현도 부족한 그 이상이었다. 안녕하세요. 그녀는 자연스럽게 눈웃음을 지으며 나에게 인사를 건넸다. 그 순간 나는 그녀를 홍구 녀석의 아는 누나 정도로 짐작했다. 나보다 조금 나이가 많아 보였지만 충분히 매력적인, 그래서 더욱 궁금증을 자아내는 여인이었다. 하지만 홍구 녀석이 그녀를 소개하는 순간 나는 입에 머금고 있던 소주를 뿜을 뻔했다. 경태야, 여기는 우리 막내 이모야. 그리고 이쪽은 이모 친구분이시고. 뭐, 이모라고? 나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되물었다. 순간 내 귀를 의심했다. 내 눈앞에 이 아름다운 여인이 홍구 녀석의 이모라고? 그것도 엄마의 여동생인 막내 이모라고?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반전이었다. 안녕. 나는 박은옥이라고 해. 그녀는 다시 한번 환하게 웃으며 나에게 손을 내밀었다. 나는 얼떨결에 그녀의 손을 잡았다. 경태야, 우리 이모가 자꾸 나랑 놀고 싶대잖아. 뭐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어떻게 노는지 자꾸 궁금하다면서 말야. 괜찮지? 홍구 녀석이 능글맞게 웃으며 말했다. 나는 속으로 당연히 괜찮지를 외치고 싶었지만 애써 침착한 척 고개를 끄덕였다. 난 상관없어. 근데 너희 이모 진짜 예쁘시다. 마치 연예인 보는 것 같아. 솔직히 그 순간 만약 그녀에게 남자가 필요하다면 어쩌면 나에게도 기회가 있지 않을까. 가슴 한켠에서 작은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다. 그렇게 넷은 좁은 포장마차 테이블에 둘러앉아 술잔을 기울이기 시작했다. 소주잔이 오가고 이야기가 무르익어 갈수록 어색함은 점점 사라지고 웃음꽃이 피어났다. 은옥은 털털하고 유쾌한 성격이었다. 이혼 후 힘들었던 이야기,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과 두려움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하지만 분위기가 무르익을수록 홍구 녀석은 점점 딴지를 걸기 시작했다. 이모, 이제 그만 가셔야죠. 젊은 사람들 노는데 눈치 없이 계속 계시는 거예요? 녀석의 핀잔에 은옥은 순간 삐져서 입을 꾹 다물었다. 나는 분위기가 싸늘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서둘러 그녀 편을 들었다. 야, 홍구야. 왜 그래? 나는 이모님이랑 같이 있는 거 재밌는데. 분위기도 좋고 왜 괜히 분위기 깨고 그래? 내 말에 그녀는 금세 기분이 풀렸는지 역시 내 생각해주는 사람은 경태밖에 없네 하며 활짝 웃었다. 그리고는 잽싸게 휴대폰을 꺼내 나에게 내밀었다. 경태야, 우리 연락처 교환하자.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나는 망설임 없이 내 번호를 입력하고 그 자리에서 카카오톡 친구 추가까지 완료했다. 자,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우리 건배하자. 그녀가 밝게 외치며 술잔을 높이 들었다. 처음에는 간단하게 한두 잔만 마시고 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기분이 좋아진 그녀는 멈추지 않고 술잔을 비워나갔다. 소주 네 병이 순식간에 사라지고 얼굴이 발갛게 달아오른 그녀는 더욱 활발해졌다. 모처럼 기분도 좋은데 술이 깰 때까지 우리 노래나 부르러 가자. 나는 흔쾌히 네, 좋습니다라고 대답했다. 홍구 녀석도 이모 친구분도 싫지 않은 눈치였다. 노래방으로 자리를 옮긴 우리는 더욱 신나게 술잔을 기울였다. 그녀는 양주까지 시키며 제대로 흥을 돋웠다. 이렇게 마시면 오늘은 집에 못 돌아가실 텐데. 내가 걱정스럽게 말하자 그녀는 호탕하게 웃으며 말했다. 호호. 못 가면 자고 가지 뭐. 이제 잔소리하는 신랑도 없는데. 그리고는 그녀 친구분과 함께 깔깔 웃었다. 문득 아까 그녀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남편의 집착 때문에 힘들었다는 이야기. 이혼 후 자유를 만끽하는 그녀의 모습은 어딘가 모르게 짠하면서도 매력적으로 느껴졌다. 노래방 분위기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그녀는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부르던 나를 향해 윙크를 하며 말했다. 어머, 경태는 노래도 잘하네. 매너도 좋고 얼굴도 되고 정말 짱이다. 내가 한번 꼬셔볼까 보다. 하하하, 좋지요 라고 능글맞게 받아쳤다. 그 순간 묘한 전류가 우리 사이에 흐르는 것을 느꼈다. 그때 마침 홍구 녀석의 부추김에 나는 은옥 씨와 블루스를 추게 되었다. 처음에는 어색하게 거리를 두었던 그녀는 술기운과 분위기에 젖어들면서 점점 나에게 몸을 기대왔다. 은근히 밀착시켜도 거부하지 않는 그녀의 반응에 나는 더욱 용기를 내어 그녀를 리드했다. 이모님이랑 춤을 추니 참 불편하네요. 나는 일부러 장난스럽게 말했다. 어머, 왜? 뭐가 불편하다는 거야? 난 좋기만 한데. 그녀는 눈을 흘기며 앙탈을 부렸다. 하하, 그것이 아니고 친구 녀석 눈치가 보여서요. 내 말에 은옥 씨는 더욱 적극적으로 나에게 다가왔다. 호호, 이제부터 내가 친구 이모란 사실을 잊어버려. 네, 알겠습니다. 은옥 씨. 나는 일부러 오버스럽게 대답했다. 호호호. 이름 불러주니 너무 좋다. 그녀는 웃으며 더욱 깊숙이 내 품에 안겨왔다. 음악이 빠른 템포로 바뀌자 우리는 모두 함께 무대로 뛰쳐나가 몸을 흔들었다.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은옥 씨도 금세 적응하고 젊은 사람들 못지않게 열정적으로 춤을 췄다. 폭탄주 한 잔씩 합시다. 은옥 씨는 기분이 최고조에 달했는지 호기를 부렸다. 취해도 책임 못 집니다. 내가 경고하자 그녀는 더욱 신나하며 말했다. 호호. 남자가 끝까지 책임을 져야지. 그럼 되나? 그렇게 술잔이 몇 순배 돌고 무대를 정신없이 뛰어다니자 은옥 씨는 점점 더 취해갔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은옥 씨는 이혼한 지 육 개월 차였다. 우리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삼십 평대 셀프 빨래방을 운영하며 근처 오피스텔을 얻어 혼자 살고 있었다. 그렇게 친구 이모, 아니 은옥 씨와 알게 된 지도 이 개월쯤 되어갈 무렵부터 우리는 조금씩 썸을 타기 시작했다. 솔직히 처음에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막막했다. 친구 이모라는 관계는 넘기 힘든 벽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빨래를 핑계로 은옥 씨의 빨래방을 자주 드나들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눌 기회가 많아졌다. 그리고 부동산에 관심 있는 척, 취미로 골프를 친다는 그녀의 말에 골프 레슨을 시작하는 척하며 공통분모를 만들어갔다. 어색함을 깨기 위해 노력한 덕분인지 우리는 가끔 밥을 함께 먹는 사이가 되었고 술잔을 기울이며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나눌 수 있는 편안한 관계로 발전했다. 이모라고는 하지만 실제 나이 차이는 열 살밖에 나지 않았기에 나는 은근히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를 품기 시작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하지만 꾸준히 그녀에게 다가갔다. 어느 날 퇴근길 용기를 내어 은옥 씨에게 연락했다. 은옥 씨, 오늘 저녁 시간 되세요? 혹시 괜찮으시면 밥이라도 같이 드실래요? 잠시 망설이던 은옥 씨는 이내 밝은 목소리로 좋아라고 대답했다. 우리는 근처 고깃집에서 삼겹살에 소주를 기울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날따라 술이 유난히 잘 들어간다며 은옥 씨는 평소보다 훨씬 많은 술을 마셨다. 얼굴은 발갛게 달아오르고 혀는 꼬여갔지만 그녀의 웃음은 끊이지 않았다. 결국 은옥 씨는 인사불성이 되어버렸다. 그때까지는 아직 썸 단계였기에 섣부른 행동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인사불성이 된 그녀를 혼자 집에 보낼 수는 없었다. 집이 빨래방 근처라는 것만 어렴풋이 알고 있을 뿐 정확한 주소를 몰랐고 홍구 녀석에게 연락해서 물어볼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고민 끝에 나는 은옥 씨를 업고 우리 집으로 향했다. 더운 날씨에 땀을 뻘뻘 흘리며 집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생수 한 병을 벌컥벌컥 들이켰다. 소파에 은옥 씨를 눕히고 숨을 고르며 담배를 한 대 물었다. 희미한 담배 연기 속에서 잠든 은옥 씨의 얼굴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발갛게 상기된 뺨, 살짝 벌어진 입술, 헝클어진 머리카락 술에 취해 곤히 잠든 그녀의 모습은 평소의 도회적이고 세련된 모습과는 또 다른 순수하고 여성스러운 매력을 발산하고 있었다. 나는 묘한 감정에 휩싸였다. 가슴은 두근거렸고 머릿속은 온갖 상상으로 가득 찼다. 하지만 이성을 잃지 않으려고 애썼다. 어느덧 서른다섯, 적지 않은 나이였다. 그동안 숱한 여자들을 만나고 헤어졌지만 은옥 씨처럼 내 마음을 송두리째 사로잡은 여자는 없었다. 친구의 이모, 열 살 연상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것을 알면서도 나는 그녀를 포기할 수 없었다. 어느 순간부터 홍구 녀석의 막내 이모가 아닌 여자 박은옥이 내 마음속에 깊숙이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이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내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꿈만 같았다. 은은한 커피향, 지글거리는 계란 프라이 소리, 그리고 주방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은옥 씨의 뒷모습. 그녀는 능숙한 솜씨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다. 어, 일어났어? 아침 차려놨어. 얼른 와서 밥 먹어. 평소와 다름없는 밝은 목소리였지만 어딘가 모르게 나를 의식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이모님 어쩔 수 없이 저희 집으로 모셨어요. 죄송해요. 나는 최대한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그녀는 힐끗 나를 쳐다보더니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말했다. 괜찮아. 어제는 정말 고마웠어. 그날 이후 우리는 조심스럽게 하지만 뜨겁게 서로에게 빠져들었다. 아슬아슬한 관계 속에서 피어난 우리의 로맨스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그녀와 만나온 지도 벌써 일 년이 넘어간다. 어느 날 중국 출장에서 돌아온 텅 빈 집은 어쩐지 더 썰렁하게 느껴졌다. 오랜만에 맞는 주말, 푹 쉬고 싶었지만 마음 한구석은 은옥 씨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의 밝은 웃음과 톡톡 쏘는 말투, 나를 경태 씨라고 부를 때의 그 묘한 떨림. 출장 내내 그녀의 카톡 사진만 몰래 훔쳐보며 끙끙 앓았다. 드디어 주말, 그녀를 만날 생각에 아침부터 괜히 설레었다. 하지만 아침부터 걸려온 전화는 김을 빼는 소식이었다. 경태 씨, 오늘 골프 모임 나가기로 했는데 혹시 같이 갈래요? 전화를 건 은옥 씨의 목소리는 들떠 있었다. 사실 골프는 나와는 거리가 먼 운동이었다. 스크린 골프 몇 번 쳐본 게 전부였고 필드에 나가본 적은 손에 꼽을 정도였다. 더군다나 그녀의 골프 모임은 왠지 모르게 낯설고 어색하게만 느껴졌다. 하지만 은옥 씨가 나가고 싶어 하는 걸 뻔히 아는데 괜히 심통을 부릴 수는 없었다. 아, 나는 오늘 좀 쉬고 싶어서 은옥 씨 혼자 재밌게 다녀와요. 모임 끝나고 바로 우리 집으로 와요. 맛있는 거 해놓고 기다릴게. 나는 최대한 쿨한 척 대답했다. 오후 내내 집에서 빈둥거리며 시간을 보냈다. 티비 채널만 괜히 돌려대고 냉장고 문만 열었다 닫았다. 시간이 느릿느릿 흘러가는 것 같았다. 저녁쯤 은옥 씨에게서 카톡이 왔다. 경태 씨, 나 지금 완전 꽐라됐어요. 너무 재밌어. 사진 속 은옥 씨는 발갛게 상기된 얼굴로 활짝 웃고 있었다. 술기운에 볼이 발그레해진 모습도 어찌나 사랑스러운지 걱정 반, 보고 싶은 마음 반에 휩싸여 답장을 보냈다. 어디에요? 데리러 갈게요. 택시를 잡아타고 은옥 씨가 알려준 주소로 향했다. 도착한 곳은 꽤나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레스토랑이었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은옥 씨는 레스토랑 문 앞에서 비틀거리고 있었다. 얼굴은 새빨갛게 달아올랐고 눈은 풀려 있었다. 우리 경태 왔어? 은옥 씨는 혀꼬인 발음으로 나를 반겼다. 술 너무 많이 마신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걱정스러운 마음에 물었지만 은옥 씨는 손사래를 치며 말했다. 아니야. 하나도 안 취했어. 아, 잠깐만. 나 지인들한테 인사만 하고 올게. 그러더니 내 손을 잡아 끌고 레스토랑 안으로 들어갔다. 레스토랑 안은 아직 술자리가 한창이었다. 왁자지껄 웃고 떠드는 소리가 시끄럽게 울렸다. 은옥 씨는 나를 테이블로 데려가더니 사람들에게 나를 소개했다. 여러분, 제 남자친구 경태예요. 갑작스러운 등장에 사람들은 술렁거렸지만 이내 반갑게 인사를 건넸다. 경태 씨도 한잔해요. 분위기가 분위기인지라 나도 어쩔 수 없이 술잔을 받아들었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다. 술자리가 파할 무렵 다른 커플 두 쌍은 먼저 자리를 떴고 남은 건 웬 젊은 남자 하나와 은옥 씨 친구분, 그리고 은옥 씨, 그리고 나였다. 나는 은옥 씨 옆에 앉아 있었는데 그 젊은 남자가 갑자기 은옥 씨에게 말을 걸더니 너무나 자연스럽게 은옥 씨의 머리카락을 쓰다듬는 것이 아닌가. 나는 순간 내 눈을 의심했다. 오동 사이라서 이 정도는 괜찮다나? 기가 막힐 노릇이었다. 아무리 오랜 친구 사이라도 내 여자친구에게 함부로 손을 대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다. 더욱이 내 바로 옆에서 뻔히 나를 보면서 그런 행동을 하다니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느라 혼났다. 하지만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더군다나 은옥 씨가 기분 좋게 즐기고 있는 자리에서 화를 낼 수는 없었다. 억지로 웃으며 상황을 넘기려 했지만 점점 더 불쾌한 기분이 들었다. 경태 씨, 오늘 데리러 와줘서 너무 고마워. 나 오늘 진짜 기분 좋게 놀았어. 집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은옥 씨는 연신 싱글벙글 웃으며 말했다. 나도 은옥 씨 봐서 좋았어요. 근데 아까 거기 그 남자분 좀 그렇던데요. 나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네, 누구? 아, 재훈 씨. 왜? 은옥 씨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되물었다. 아니, 그냥 계속 은옥 씨 머리 쓰다듬고 어깨에 손 올리고 두 분이 워낙 친한 사이인 건 알겠는데 내가 옆에 있는데도 그러는 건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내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았다. 그러자 은옥 씨의 표정이 싹 바뀌었다. 아, 참나. 경태 씨 진짜 쪼잔하게 왜 그래? 재훈 씨는 그냥 오래된 친구야. 우리는 워낙 오래 알아서 스킨십도 자연스러운 사이라고요. 경태 씨는 그런 것도 이해 못해? 은옥 씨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오동 친구. 처음 듣는 단어였다. 오래된 동성 친구라는 뜻인가? 하지만 아무리 오동 친구라도 내 여자친구에게 함부로 스킨십하는 건 이해할 수 없었다. 아니, 오래된 친구인 건 알겠는데 내가 보기엔 좀 과해 보였어요. 내 앞에서만이라도 좀 자제해줬으면 좋겠어요. 나는 다시 한번 내 뜻을 분명히 했다. 흥. 경태 씨는 진짜 이해심이 없네. 재훈 씨는 그냥 친해서 그런 건데. 뭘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해? 그럼 앞으로 재훈 씨랑은 아예 만나지도 말라는 거야? 너무 답답하다. 은옥 씨는 씩씩거리며 말을 쏟아냈다. 결국 우리는 택시 안에서 좁은 말다툼을 벌였다. 분명히 좋게 마무리하고 싶었는데 결국 언성이 높아지고 감정만 상해버렸다. 집에 도착해서도 찝찝한 기분은 쉽게 가시지 않았다. 하지만 어쩌겠는가. 좋아하는 그녀의 얼굴을 붉히게 만들고 싶지는 않았다. 어색한 화해를 하고 잠자리에 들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불편했다. 다음 날 아침, 은옥 씨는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밝은 모습이었다. 경태 씨, 나 이번 주말에 골프 모임 사람들과 계곡으로 이박 삼일 여행 가기로 했어. 괜찮지? 아침 식사를 준비하며 은옥 씨가 신나게 말했다. 나는 멍하니 그녀를 바라봤다. 계곡 여행? 나와는 단 한마디 상의도 없이 혼자서 덜컥 약속을 하고 온 것이다. 계곡 여행? 나도 같이 가는 거예요? 나는 떨떠름하게 물었다. 응. 경태 씨도 같이 갈래? 같이 가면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은옥은 어딘가 억지로 권하는 듯한 말투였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계곡 여행에 전혀 가고 싶지 않았다. 어색한 골프 모임 사람들과 이박 삼일을 함께 보내야 한다니 상상만 해도 답답했다. 더군다나 그 오동 친구라는 남자도 같이 갈 텐데 또다시 불편한 상황이 벌어질까봐 걱정스러웠다. 무엇보다 그 모임에서 은옥 씨는 나이도 어린 편일 텐데 내가 덩그러니 따라 나선다고 쉽게 어울릴 수 있을지도 의문이었다. 내가 그 자리에 가면 왠지 늙다리 취급을 받을 것 같다는 불쾌한 상상까지 들었다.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될까봐 솔직히 너무 싫었다. 글쎄, 나는 잘 모르겠어요. 은옥 씨는 혼자 친구들이랑 편하게 다녀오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나는 최대한 돌려서 말했다. 하지만 은옥은 금방 삐죽거렸다. 흥. 또 시작이네. 같이 가자고 해도 안 가고 혼자 가라고 하면 삐치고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은옥 씨는 숟가락을 쾅 내려놓으며 짜증을 냈다. 나는 한숨을 푹 내쉬었다. 이런 문제로 또 싸우고 싶지는 않았다. 알았어요. 알았어. 같이 가면 되잖아요. 가면 되잖아. 나는 마지못해 대답했다. 하지만 마음속은 여전히 답답하고 불편했다. 계곡 여행. 생각만 해도 끔찍했다. 하지만 은옥 씨와의 관계를 망치고 싶지는 않았다. 이깟 계곡 여행 때문에 헤어지자고 할 수도 없는 노릇 아닌가. 하지만 그렇다고 억지로 웃으며 즐거운 척해야 할 생각을 하니 더욱 답답해졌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답답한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았다. 씁쓸하게 아침 식사를 삼키며 깊은 고민에 빠졌다. 정말이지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를 노릇이었다.